안녕하세요. 폴라베어 샤샤티비의 폴바입니다. 오늘은 요정 이 차 업데이트에 관련해서 설명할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빨리 설명할 건데요. 어, 들어와시면 제작대 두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은 거 빨리 얻으세요. 들어오시면 영, 그 제작대 두 개가 생겼어요. 여기 보면 핵심은 뭐냐면 fairy net이라고 요정을 잡는 이 그 그물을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만들기 되게 쉬워요. 일단 먼저 여기 보시면 sunbulb라고 시, 그 seed pack에서 나오는 거 가장 쉽게 나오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해볼게요. seed pack에서 나오는 sunbulb 하나, 그리고 strawberry 하나, 그리고 저희가 상점에 팔죠. 이거 net, harvest tool, 과일 캘 때 쓰는 네트, 이렇게 쓰면 만들어요. 백 fairy 만들면 삼십오 초, 삼십, 이십팔 초 있다가 만들어지거든요. 이걸 가지고 요정을 잡아야 돼요. 요정을 잡으면 얘가 이렇게 카운트를 해주거든요. 여덟, 저는 여덟 마리 지금 잡았죠. 그럼 요정을 잡아서 뭘 해야 되냐? 요정을 잡으면 무슨 항아리 같은 걸 줘요. 어, fairy appear somewhere. 요정이 떴죠? 아, 요정 저기 보이네요. 아까 금방 만든 fairy net 보이죠? Fairy net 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가가지고 요정을 잡으면 돼요. 요정 잡으니까 무슨 야, 요정 항아리를 주죠. 요정 항아리 볼게요. 요정 항아리. 요정 항아리가, 어, 요정 항아리 생겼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요정 항아리예요. 요정 항아리. 요정이 안에 들어있죠. 그 정각에 보면 요정 이벤트를 할 때 되게 많이 요정이 나오잖아요. 이때 요정을 많이 잡아서 그 항아리를 빨리 만드는 게 핵심이에요. 이 항아리를 많이 만들, 백 개 만들면 그 요정 세계에서 무슨 펫을 살 수 있는 해금이 풀리거든요. 그 해금을 빨리 풀려면 빨리 fairy net을 만들어서 이렇게 요정을 많이 잡아야 돼요. 요정을 잡다 보면 중앙에 요정 세계로 갈 수 있는 문이 열려요. 그 문을 열고 요정 세계로 가야 돼요. 이게 참 그 이제 잔들이 이벤트 하려고 많이 신경 쓴 것 같은데 요정 세계 가는 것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거기서 pet도 살 수 있고, 요정 세계에서 pet도 살 수 있고, 그리고 체스 상자도 살 수 있고, egg도 살 수 있고, 하여튼 요정 세계가 되게 중요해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일단 요정을 빨리 잡을게요. 여러분, 그 정각에서 fairy 많이 잡았죠. Fairy 많이 잡고 나면 이렇게 삼십 분이 되면 이벤트가 끝나고 정각, 매 정각 삼십 분마다 이렇게 fairy world가 떠요. 그럼 이 fairy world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fairy world에 들어가면 여기서 요정들을 막 잡을 수 있거든요. 위에서 요정들이 이벤트만큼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그 fairy들을 여기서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fairy를 많이 잡아서, 어, 돌아다니다 보면 pet 상점, 그리고 시드 상점, 그리고 cosme, 그 cosmetic 꾸미는 상점, 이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정숲에서. 그러면 먼저 요정들을 잡으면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줄게요. 먼저 여기 보시면 요정에 들어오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What are you selling을 누를 수 있어요. What are you selling을 누르면 여기 보세요. Enchant chest 상자를 살 수 있어요. 근데 보세요. Fairy를 백 마리 잡으면 이 chest 상자를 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chest를 백 마리 잡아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 그 pet들, 새로운 pet들이 여기 많이 보이시죠? 새로운 pet들. Rimworth Sprite라는 pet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chest 상자도 살 수 있고, 그리고 얘한테 이렇게 그 우리가 모은 fairy jar들을 줄 수가 있어요. 주게 되면 여기 보세요. 열여덟 개 전 줬죠? 어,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건 제가 지금 해보고 있으니까 되면 여러분들 빨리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일단 파는 거는 보면 새로운 pet하고 새로운 pet하고 그리고 chest 상자를 여기 살 수 있다. 위에 제작대에서 안 만들어도 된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데 가볼게요. 요정 잡으면서 돌아다녀 볼게요. 여기 보면 요정이 꽤 많더라고요. 여기 pet 상점도 있죠. Pet 상점. Pet 상점 들어가 보시면 보세요. 여기 보시면 drake도 살 수 있어요. Drake랑 egg도 살 수 있죠. Egg를 위해서 그 호수에 안 주더라도 여기서 egg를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도깨비불 있거든요. Pet인데 pet들의 보너스 경험치를 얻을 수 있대요. 보세요. Wisp라고 있죠. 그리고 drake pet도 있죠. 이 pet은 이제 요리를 가속화시키는 거고, 이 도깨비불은 pet에 보너스를 주는 거죠. 경험치 보너스. 그러니까 무조건 얻어야겠죠. 그리고 다음 가볼게요. 이것도 물론 와, fairy를 이천 마리 잡아야 열린대요. 밑에 거는 <laughs> 삼천 마리, fairy 천 마리. 그래서 어, 보세요. 그럼 다음 또 설명해 볼게요. 보시면 cosmetic 상점도 있거든요. 여기 가시면 pet, pet 여기 보면 Wisp Well이라고 삼백 마리 잡아야 되고 이백 마리 잡아야 되고 이백 마리 잡아야 되고 이런 그 잡아야 되는 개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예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죠. Fairy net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요정을 많이 잡아야 돼요. 보세요. 여기 밑에 요정 많이 보이시죠? 요정 많이 보이죠? 재미를 그냥 계속 주려고 한 것 같아요. 들어와서 할 게 없는 게 아니라 이런 재미를 주려고 잔들이 계속 노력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여기 뭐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오폴이 있죠. 일단 시간이 되면 여기서 어, 먼저 어, 많이 잡아가지고 얘한테 빨리 줘야 무슨 이 업데이트 살 수 있는 것들이 많이 풀려요. 아, 알겠죠, 여러분들? 하는 방법은 일단 알겠죠? 그럼 일단 먼저 빨리 모아야 된다. 모아야 된다. 그래서 이 요정들을 빨리 많이 나오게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업그레이드 있죠? 여기 roaming fairy spawn이랑 그리고 fairy spawn amount 이 두 개를 업그레이드를 다 해야만 요정이 많이 나오고 요정을 많이 잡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빨리 요정 많이 잡아서 새로운 피닉스랑 새로운 pet를 빨리 얻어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폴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